3,000 miles from home, trying to say.
안녕하세요. 혼돈의 겨울을 맞이하여 쾌락과 현타를 번갈아 맛보고 있는 돌아오지 않은 탕화 암사자입니다. 저는 봄, 여름, 가을, 겨울 동안 저를 잘 가꾸고 가르치고 단련시켜 놓고는 겨울만 되면 제 손으로 그걸 다 갈아엎어버리는 이상한 습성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번 겨울도 과연 좀 막 타락하고 있습니다. 먹고 자고 또 먹고 자고. 여러분은 안녕하신가요? 바보 같은 짓은 제가 다 할 테니 여러분에게는 현명하고 따뜻하고 행복한 일만 가득하시길 기원합니다. 3주 전에 올린 송길영 부사장님의 그냥 하지 말라 리뷰 영상이 조회수 1000명을 돌파했어요. 와. <laughs> 유튜브 스튜디오라는 앱을 사용하면 그 영상의 시청자층을 알 수 있거든요. 그랬더니 다른 연령층은 다 0%고요. 만 35세부터 44세까지가 37.7%, 만 45세부터 54세까지가 61.3%였어요. 모든 언론이 엠지세대한테만 온통 집중하고 중장년층은 살던 대로 알아서 사시죠. 자기 직장 다니고 자기 자식 키우면서. 이렇게 약간 사회적 관심에서 멀어진, 또 너무 기성세대라 이들은 노력하지도 않고 바뀌지도 않을 것이다 라고 여겨지는 세대가 보이지 않는 곳에서 이렇게 노력하고 있구나 하는 걸 느꼈어요. 전 좀 감동받았어요. 왜냐면 발전하고 싶은 열망이 없다면 왜 트렌드 책을 읽겠어요? 저는 이 통계에서 30대, 40대, 50대 열망을 느꼈어요. 진심으로 뜨겁게 응원합니다. 청년, 장년, 중년 여러분. 제가 만 33세니까 이 나이대 분들이 제 선배님들이란 말이에요. 제가 기억하는 그분들은 제가 홍대를 나왔는데요. 홍대는 미대가 중심인 대학이어서 미대생들이 그 캠퍼스 곳곳에 작품을 설치해놔요. 인공호수, 냇물, 이렇게 조그만 와우호라는 게 있는데 이제 어느 날 가보면 그 옆에 커피를 한 손에 들고 그 냇물을 구경하고 있는 수달, 이런 걸 미대생들이 설치를 해놔요. 이제 그러면 선배들이 이제 술 먹고 그 커피잔에 자판기 커피를 넣어놔요. 나 한 잔, 너 한 모금 뭐 이렇게. 그리고 또 그네 같은 거를 크게 설치해 놓으면 그게 미술 작품이지 타라고 설치해 놓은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근데 우리 과 선배 3명이 그거 술 먹고 소리 지르면서 막 으아! 이러고 <laughs> 타다가 부러뜨렸어요. 그래서 학교에서 그거 어젯밤에 탄 사람 자수하라고 방송하고 그랬는데 그때는 또 의리상 입을 다물었죠. 12년 만에 밝힙니다. 범인은 영어교육과 05학번 추호연, 이재호, 조광한.
그랬던 저희 선배들이 다 커서 이제 이렇게 열심히 살아요. 낮에는 회사 가서 열심히 일하고 밤에는 유튜브로 트렌드 책에 대한 이야기 듣고, 모르는 분들이 대부분이지만 저는 뭔가 애틋하고 그리운 마음이 좀 들어요. 제가 사회의 어느 모퉁이에서 착하게 살게요. 저는 그게 친구 노릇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안전하고 선량한 사회에서 할 수 있게 힘껏 돕는 거예요. 오늘 제가 같이 볼 책은 송길영 부사장님의 바이브 컴퍼니에서 나온 트렌드 책 2022 트렌드 노트입니다. 저는 트렌드 책 중에서 이 책이 제일 좋아요. 글을 제일 잘 써서 절 가장 잘 설득했기 때문이에요. 저는 되게 노력하는 성격이거든요. 그래서 노화는 어쩔 수 없지만 그래도 20대의 저에 비하면 비교도 할 수 없게 지금의 제가 더 나은 사람이에요. 제가 저한테 모든 걸 갖춰가려고 노력하고 있는데 그동안 뭐 했어? 이런 걸 물어볼 사람임을 제가 알기 때문이에요. 저는 그러고도 남아요. 저는 사회도 그렇다고 생각해요. 환경이 더러워져서 코로나가 오고 미세먼지가 심하고 이런 건 어쩔 수 없지만 우리 사람의 힘으로 할 수 있는 건 정말 최선을 다해서 구축해오고 있잖아요. 20년 전 제가 자랄 때와 요즘 학생들이 자라는 환경의 차이를 보세요. 물론 빈부격차의 심화의 문제 이런 것도 있고요. 인터넷 발전 때문에 예전에 우리 일진들은 자기들끼리 담배 피고 술 먹고 싸우고 이 정도만 했는데 요즘 여학생들은 몸캠 문제가 정말 너무너무 심하고요. 남학생들은 스포츠토토 이거 한 지 10년 됐어요. 예전부터 했거든요. 그런 이제 큰 문제, 그래서 100만 원, 몇 천만 원 부모 돈 갖다 쓰는 거 일도 아닌데 그런 이제 문제는 있지만 일반적으로 또 물질적으로 엄청 풍요로워졌죠. 요즘 중학생들은 부모님한테 안 맞아요. 훈육의 이유로 사랑의 매 이런 거 없어요. 왜냐하면 저희 때와 달리 오은영 선생님이 계시잖아요. 요즘 애들은 금쪽이에요. 그리고 또 저 그냥 광역시에 사는데 애들이 웬만하면 유럽이나 동남아는 한 바퀴 다 돌아봤어요. 집마다 한두 명 낳아서 엄청 사랑받고 크고요. 이렇게 됐단 말이죠. 분명히 더 나아졌어요. 그거는 우리가 최선을 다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제가 어렸을 때는 생물학적 애비가 딸을 성폭행하면 신문에 되게 야한 실루엣과 함께 외설 중 하나로 실렸어요. 오락거리였던 거죠. 그런데 요즘은 그렇게 하면 9시 뉴스의 범죄로 다뤄져요. 이게 다 우리가 더 이상 용인하지 않기 때문에 죄를 죄라고 이름 붙이지 않으면 용서하지 않겠다는 단호한 스탠스를 보이기 때문에 생긴 변화예요.
모든 변화에는 이유가 있고요. 저는 이렇게 상식선에서 우리가 어떻게 열심히 살아서 변화하고 있는가를 보여주는 걸 좋아해요. 이 책이 정말 그렇습니다. 첫 번째 키워드는 시간이에요. 코로나 등을 이유로 개인이 자율적으로 운용할 수 있는 시간이 늘었다는 거죠. 여러분 뭐 하세요? 길어진 시간 동안에? 저는 출근이 오후 5시부터 9시 반까지거든요. 일하는 시간이 정말 짧죠. 그래서 처음에는 어찌 할 바를 몰랐어요. 이거 채우는데 3년 걸렸어요. 처음에는 책을 무슨 한 맺힌 사람처럼 읽었어요. 근데 그것도 5년 정도, 5개월 딱 되니까 어차피 읽어봤자 써먹을 데도 없고 같이 이야기할 사람을 만날 수도 없는데 내가 이렇게 읽어서 뭐하지? 이거야말로 종이 낭비 아니야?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제 그래서 그 다음에는 계속 잤어요. 제가 7시면 눈이 떠지는데 다시 잤어요. 그래서 한 10시에 눈 뜨면 유튜브 좀 보다가 뭐 좀 먹고 또 다시 잤어요. 근데 그랬더니 제가 학원 선생이잖아요. 학원 선생으로서의 질이 떨어지는 거예요. 머리에 아무 생각도 없으니까 입에서 나오는 말이 꼰대 소리, 뻔한 소리 이런 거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꿈을 꾸지 않으니까 애들한테 전해줄 꿈이 없는 거예요. 그리고 체력이 급속하게 나빠지기 시작했어요. 아, 이거 안 되겠다. 왜냐면 애들한테 야, 빨리 가! 막 이러니까 <laughs> 쌤 피곤해. 그러니까 그래서 다시 일어나서 또 돌아다니고 글 쓰고 책 읽고 요리를 하기 시작했죠. 다꾸 아세요? 다이어리 꾸미기인데 이게 진짜 비싸요. 다이어리 가격이 은행에서 주는 <clears throat> 공짜 다이어리부터 3만 원, 5만 원짜리까지 다양하잖아요. 제대로 마음을 먹으면 종이질이 아주 좋은 2만 원, 3만 원쯤 되는 다이어리를 사야 돼요. 저 아주 또 다이어리 전문가 아닙니까? 다 사서 봤지요. 그리고 그 다음엔 펜을 사고요. 이제 스티커를 사서 모으게 되면 거지가 돼요. 스티커는 끝이 없어요. 사다 사다 끝이 안 나서 아, 이건 아니다 싶어서 이제 있던 스티커를 계속 붙이다 보면 질려서 또 관두게 돼요. 광주에 스티커 필요하신 분 계세요? 이것도 드릴게요. <laughs> 말씀만 하세요. 제가 갖다 드립니다. 사람들이 저처럼 이렇게 하다 하다 다꾸도 해보고 달고나 커피도 저어보고 하다가 결국 블로그 만들어서 글 쓰고 유튜브 채널 만드는 쪽으로 귀결을 하는 것 같아요. 이제 이 다음엔 내러티브, 유튜브, 메타버스 같은 화두로 자연스럽게 넘어가게 되는 거죠. 어차피 남는 시간 나를 파괴하는 것도 지겹고 운동이나 하자 하면 헬시플레저, 열심히 공부하자 하면 갓생, 그리고 또 비슷한 사람끼리 SNS에서 모여서 정보 교환하자 하면 트위터 블로그. 여러분 열심히 하고 계시죠? 저도 껴주세요. 알려만 주시면 달려갑니다. 저는 거의 모든 플랫폼에 가입되어 있어요.
네, 그런 다음, 그 다음 제가 재미있게 읽었던 부분은 미학의 시대 감수성 전쟁입니다. 272페이지에 보면 이런 문장이 있어요. 롤렉스를 찬 사람이 벤츠를 몰고 고야드 토트백까지 들고 있다면 그처럼 팍팍한 일이 또 있을까 싶다. 한참 이게 멋이어서 연예인들도 이렇게 명품을 두르고 다닐 때가 있었거든요. 요즘은 이게 진짜 촌스러운 거죠. 이런 변화 좋아요. 이유가 있는 소비. 저도 가방을 사는 원칙이 있어요. 한국 브랜드일 것, 젊은 디자이너들이 정말 정말 좋은 소가죽으로 소량만 만들 것, 아무도 모르는 브랜드일 것, 또 광고하는 또 인터넷 브로셔 디스플레이가 내 마음에 들 것. 이제 이러다 보니까 명품을 못 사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브랜드는요, 뚜띠에라는 브랜드예요. 루이비통 스피디백은 모두가 들고 다니지만 뚜띠에의 샥 뉴포멜은 저만 들고 다닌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다 우와 그래, 예쁘다 그래요. 왜냐면 처음 보니까. 에르메스 가방이 내가 어떤 사람인지를 표현해주나요? 에르메스 버킨백은 제인 버킨을 표현해줘요. 하지만 뚜띠의 싹뉴포멜은 적어도 제 지인 사이에서는 저를 표현해준다. 저를 많이 닮았다고 생각해요. 저도 made in 한국이고 소수의 친구들에게만 알려진 아주 아주 질 좋은 친구이기 때문에. 제 생각이에요. 애들이 무슨 불만을 갖고 있든 애들아 말하지 마라. 네. 제가 저번 김난도 교수님의 트렌드 책은 구체적인 예시가 너무 부족하다고 지적을 했었는데요. 이 책은 예시도 진짜 요즘 감성에 맞게 잘 들고 있어요. 겉핥기식 혹은 개괄하는 느낌으로 적당히 항목별로 이렇게 맞춰가지고 그냥 적당히 보여주는 느낌이 아니라 진정성 있게 제대로 보여주고 있어요. 이 책에서 보여주는 가장 모범적인 이 시대의 브랜드는 논픽션이라는 라이프스타일 뷰티 브랜드예요. 정말 요즘 세대, 또 저의 서울 친구들이 환장하는 모든 것을 갖췄더라고요. 저는 1년에 한 두세 번 서울에 가면 친구들을 따라서 제가 이런 거 좋아하는 거 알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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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핫해 하면서 저를 끌고 다녀주면 보면서 막 봐요. 그리고 와서 애들한테 얘기해줘요. 요즘은 이런 게 핫하다? 예전엔 이랬는데 요즘은 이렇게 바뀌었어. 너네가 사회에 나갈 때 혹은 서울에 갈 때는 또 이렇게 바뀌지 않을까? 이런 얘기를 함께 나누어요. 논픽션에 대한 이야기를 더 해드리고 싶은데 또 이 책을 쓰신 분들을 위해 읽진 않을게요. 하지만 새로운 브랜드 론칭을 생각하고 계시거나 요즘 트렌드의 정수를 알고 싶은 분들은 이 책의 논픽션 브랜드 부분을 꼭 읽어보시길 바랄게요.
185쪽에 보면 노력을 응원하는 브랜드라는 챕터가 있는데요. 근데 요즘은 브랜드뿐만 아니라 애들도 그래요. 저 코로나 돼지거든요. 그래서 애들한테 야, 쌤, 이번 주에 2kg 뺄 수 있을 것 같아? 그러면 지금까지 한 번도 성공한 적이 없는데 애들이 매주 네, 당연하죠. 그래요. <laughs> 네, 얘들아, 나 심리학 공부할 거야. 오건영 될 거야. 그러면 애들이 그렇게 당연한 말을 왜 하냐는 표정으로 네, 잘하실 것 같아요. 이래요. 장난으로라도 아이, 쌤이 무슨 이렇게 놀리지 않아요. 요즘 트렌드를 애들이 진짜 살고 있는 거죠. 우리가 건강하게 살고 또 환경에 덜 패끼치고 살고 싶은데 그 수요에 맞게 브랜드들이 응원하고 움직여주고 있다는 느낌이 들어요. 저 알라딘에서 책 사는데요. 종이 테이프로 바뀐 지 꽤 됐어요. 너의 환경을 생각하는 마음을 나도 동참해서 돕겠다. 이 사인인 거죠. 또 페트병은 라벨지가 쉽게 뜯어지지 않으면 안 사요. 근데 요즘은 쉽게 뜯어지거나 아예 안 붙어서 나오곤 하더라고요. 또 런데이 앱 써보셨어요? 런데이예요. 보라색 그 앱인데 공원을 돌거나 동네를 그냥 걸어 다닐 때, 또 운동할 때 진짜 상쾌한 목소리로 성우분이 응원해줘요. 잘하셨어요. 조금만 더 힘차게 걸어보아요. <laughs> 이렇게요. 네, 그거 듣고 걷고 있으면 그 앱 쓰는 다른 친구들이 응원 메시지도 보내줘요. 또 그리고 다 걷고 나면 어떤 경로로 얼마나 걸었는지 시각화해서 결과를 딱 보여줘요. 진짜 좋아졌죠, 세상. 저도 처음에는 독서록을 남기는 차원에서 이 채널을 만들었는데요. 몇 분들이 댓글을 남겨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한텐 그 댓글들이 런데이 앱의 응원 목소리처럼 느껴졌어요.
Walk down this way, singing my madness to the moon.
저도 재미있고 유익한 영상 열심히 만들 테니까요. 여러분도 저와 함께 러닝메이트로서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I met a cat on a tree, and it talked to me about things we don't see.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곧 또 봬요.